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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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요즘 증시가 정말 계속 내려가요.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돼요?
진짜 눈물이 앞을 가려서 내가 오늘 아침 점심도 못 먹고 지금 좀 목이 쉬었는데 좀 울었어요.
네. 네. 우셨어요? 아니, 원래 많이 우시잖아요.
아니, 그때 눈물하고 지금 눈물하고는 또 달라요.
네. 아, 그래요?
예. 어떻게 하냐고요? 찍어 먹어보면 알아요.
아, 지금 보면 <laughs> 네, 맛이 틀려요?
눈물 맛이 예, 틀립니다.
어떻게 틀립니까?
이 달콤한 맛이 나는데 즐거울 때는, 기분 좋을 때.
네. 아, 네.
근데 요즘 장에는 정말 찝찝한 맛이 납니다.
네. 아, 그래요? 자, 우리 개보리님, 요즘 장 어때요? 너무 힘들죠?
안 좋죠.
그쵸.
네.
저는 약간 제가 죄인이 된 것 같은 기분이 들어요.
네.
그러니까 지수가 내려가면 사실 잠이 잘 안 오고 또 우리 회원분들 포함한 우리 대한민국의 주식 투자자들이 다 힘들어 하실 것 같아서 남일 같지가 않은 거죠.
네.
예. 잠 잘 못 주무신다고요?
잠은 잘 자고 있고요.
아, 그래요?
<laughs> 예.
네.
항상
저는 요새 잠을 못 자요.
잠은 근데 원래 잘 못 자잖아요.
예. 아니, 요번에 많이 연구를 하고 공부를 하는데 제가 오늘도 한 종목 익절을 하고 한 10% 이상 수익 나고 한 요번 주에 한 세네 종목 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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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도 기분이 안 좋아요. 너무 안 좋아요. 왜냐하면 장이 빠지고,
그 얘기를 들으니까 제가 더 기분이 안 좋네요. 네. <laughs> 지금 이 와중에 자랑질? 네.
이 진실을 얘기해야 되니까.
네, 네.
그리고 어제도 내가 2시 넘게 종목 분석하고 시장 분석하다가 좀 오늘 아침에 좀 잠이 들고 오늘 아침에 조금 늦게 브리핑도 하고 그랬는데, 참 오늘 좀 빡치는 게 참 대외 증시가 굉장히 좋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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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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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외 증시는 좋았죠.
네, 굉장히 좋았는데 오늘 우리 시장이 굉장히 안 좋았어요.
네. 네. 그쵸.
한마디로 심리가 너무 위축됐다.
네.
이런 걸 조금 좀 정부에서 좀 긴급 대책이나 아니면 뭔가 이 립 서비스라도 조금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 하는 안타까움이 좀 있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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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립 서비스가 사실 뭐 우리 권 대표님이랑 저는 좀 주식 오래 했으니까 예전에 좀 립 서비스가 많았던 시절에, 예, 근데 립 서비스를 아예 안 하는 게 좀 당혹스럽네요.
예. 그 많았죠. 예. 너무 당혹스러워요, 지금은.
예.
트럼프 대통령은 트위터에서 실시간으로 마치 주식을 보는 것처럼
그렇죠.
네.
예.
이야기를 하고 있죠. 네.
보면서 장 빠지면 내가 받치겠다라는 이런 뉘앙스의 글들을 올리는데 우리는 오늘 고강도 조사를 하겠다라는 뉴스가 나왔어요.
네. 네. 아, 그래요?
자산운용의 고강도 조사가 금감원에서 지금 들어가고 있다는 그런 뉴스 때문에 심리적으로 엄청 위축됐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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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은 그런 게 나오면은 불법은 뭐 당연히 잡아야 되지만 다른 어떤 자본시장 자체에 타격이 가지 않게 그거는 또 다른 또 좀 우호적인 좀 얘기도 좀 하고 좀 그래야 되는데 좀 그런 게 아쉽긴 합니다.
그렇죠. 지금 오늘 그 운영하는 회사가 주식 운영자금이 6조가량이나 돼요.
네. 아, 6조요? 네.
6조가량이나 되고 대부분 지분에 대해서 설명한 종목이 한 열 몇 개 종목이 그 지분에 대해서 설명을 그 지분을 갖고 있다라는 거를 공표를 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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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 종목들이 오늘 다 밀린 거죠?
다 밀려버렸어요.
아,
그건 그 피해는 누가 보냐고요 도대체.
그렇죠.
근데 관련 종목들을 이미 어제,
네.
그렇죠. 어제 다 좀 언급을 하고 얘기들을
네, 어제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그렇죠.
했죠.
네네,
네.
근데 포트폴리오에 포함이 안 됐고 개보리님이 미리
어제 직접, 그렇죠. 혹시나 해서,
네.
좀 얘기를 좀 많이 해줘서
네, 직접 찾아서 그 공지를 드렸었는데, 뭐 일단 지분 공시는 다 볼 수 있는 부분이니까 뭐 그런 부분이 있었고, 근데 핵심은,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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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거를 다음에는 우리 유튜브에 좀 찍어서 좀 올려주시거나 아니면 기존에 나왔던 유튜브 밑에 그런 거를 좀 게시판 댓글이나 좀 이렇게 달아서
네네.
미리미리 공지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미리미리 좀 공지를 좀 해주시고, 그다음에 우리 저번 주에 그 일본 이슈 중점적으로 다뤘는데
예.
네네.
좀 진행 상황 좀 말씀 좀 해주세요.
그렇죠. 근데 우리가 시장 안 좋은 거에 대해서 뭐 그 정책 이야기도 하고 내부적인 지금 수급 말씀도 하신 거죠. 기관 주도에, 기관에서 지금 코스닥을 1,000억 이상 매도를 지난주에 했고 이번 주 오늘 했는데, 뭐 코스닥 1,000억은 코스피에서 1조 정도의 어떤 그 굉장히 매물 압력을 보여주는 거죠.
예. 오늘 또 그렇게 했죠.
근데 핵심은 이렇게 빠지는 가장 큰 이유는 이제 일본 이슈가 가장 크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정리를 몇 개 하자면은 삼성전자에서 이제 비상이 걸렸죠. 90일 그 이상 재고 확보를 해달라고 지금 이미 각 부품사에 요청을 한 상황이고요. 그리고 일본에서 그 지금 두 가지 정책을 동시에 쓰고 있습니다. 강원책을 동시에 쓰고 있는데, 경제산업성이라고 일본의 이제 우리나라로 따지면 기획재정부랑 비슷한 부서가 있죠. 거기서 군사 우려가 없으면 신속히 수출을 허가할 방침이다라고 또 앞으로는 그런 식으로 코멘트를 하면서 계속 규제를, 그렇죠.
뒤로는 또 다른 얘기를 하고 있고요.
예, 그리고 WTO 이사회에서 일본이 한국 수출을 규제하는 것에 대해서 논의하는 게 이제 24일, 그러니까 오늘 내일까지 이야기가 지금 있는 상황이고,
중간에 그게 드롭됐다는 얘기가 또 있어요.
그렇죠. 예. 근데 물론 강제성은 없는 거지만 얼마나 국제사회에서 우리를 어떻게 바라보는지가 또 중요할 것 같고, 그리고 지금 또 러시아하고 중국이 뭐, 예, 예,
예, 그런, 예. 어제 또 저희 영유권을 또 침범했고요.
그렇죠. 독도 쪽에서 뭐 전투기가 한 대가 넘어온 게 아니라 예, 여러 대가 오면서,
여러 대가 들어왔다가 뭐 280발의 기총사격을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게 이제 그런 정치적인 부분이 자꾸 부딪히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투자 심리에,
그러면은 국방 테마는 어때요? 우리 뭐 빅텍이나 한국항공우주나 뭐 이런 쪽은 어떻게 좀 이슈가 안 될까요?
네네.
근데 북한 관련해서 예전에 이제 빅텍이나 이런 부분 테마가 수급이 들어오던 부분이 있었는데 지금은 이런 수급들이 사실 이런 종목들에도 들어오는 모습이 포착되고 있지는 않고 오늘 시장 특징을 보니까 뭐 정말 뜬금없는 것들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핀이나 뭐 관련된 부분 그리고 네.
그렇죠. 예.
근데 LIG 넥스원이라는 종목을 아시죠?
네. 네네.
그게 실적이 2분기가 거의 마지막일 거예요. 그리고 3분기부터는 좀 턴을 할 건데 좀 요런 거 좀 무겁더라도 실적도 3분기 괜찮은데 좀 국방 관련해서 이슈가 될 수 있는 거를 좀 사놓는 전략은 어때 보이세요?
나쁘지는 않은데 좀 시야를 지금 코앞에를 보고 하기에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고
네. 네. 아니 실적이 3분 괜찮다니까?
지금 보면 실적이 서프라이즈 나는데도 빠지고 하반기에 좋아지는 게 확실한 종목들이 되게 많이 밀려요.
그렇죠. 화장품 관련된 종목들이 지금 2분기 실적이 서프라이즈거든요, 사실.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도 주가는 지금 바닥을 헤매고 있어요. 이런 게 뭐 심리적인 부분 크죠. 일본이나 이런. 근데 가장 문제시하고 걱정되는 부분, 오늘 기관들이 투매한 그 내용에 있어서 지금 일본이 우리 국내에 53조의 자금이 들어와 있거든요. 주식에서 13조, 그리고 그 금융권 지점에 그 들어와 있는 자금들이 23, 25조 정도, 그 나머지 채권 기타에 들어가 있는데 이런 자금이 좀 빠져나가는 거 아닐까 하는 그 우려 때문에 선제적으로 기관 애들이 좀 던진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문득.
뭐 일단은 일본 자금이 직접적으로 주식시장에 빠져나간다고 해도 그 부분이 일본이 운영하고 있는 자금의 1%도 채 되지 않기 때문에 이제 불안한 거죠. 그냥 일단 팩트상으로 이 부분이 이제 아무래도 투자 심리가 꺾이다 보니까 뭐 계속 확대 해석이 되는 부분이 있는데 어쨌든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이제 불안해서 주가가 빠지거나 사람들이 놀라서 파는 그런 패닉 셀링이 나올 때는 항상 역사적으로는 기회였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고, 예, 다만 근시안적으로 보면은 안 좋은 건 사실입니다.
그렇죠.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기관에서 계속해서 환매 물량이 나오고 있고, 예, 하지만 조금 더 길게 보고 실적 시즌에 선별을 아까 LIG 넥스원도 말씀해 주셨지만은 하반기로 갈수록 좋아지는 종목들에 대해서 저희는 계속 그 부분을 모니터링하면서 관심 종목을 계속 서칭을 하는 게 지금 우리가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일이다라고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번 주에 솔브레인 얘기를 좀
그렇죠.
네네.
했죠. 근데 우리가 찍고 나서 다음 날인가 다다음 날 그 키움증권 모 애널이 나쁘게 얘기하면서 급락 나왔는데 그때가 저점으로 확 한 두세 방 정도 나왔잖아요.
솔바레인 했었죠. 나쁘게 얘기했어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런 일이 있으면 사실 우리가 주식은 미래 가치잖아요. 그리고 솔브레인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좀 예상하는 거는 향후에 소재 쪽에서 어떤 기대감이 있다. 근데 그 애널리스트 의견을 봤더니 지금 당장 하는 거 없다. 아니 지금 당장 하는 거 없지.
없지. 지금 당장은 없어.
지금 테스트하고 3개월 뒤에 결과가 나오는데, 응?
아, 테스트하고 있으니까. 그럼 뭐 오늘 안 되는데 내일 만들 거야?
혹시 저희 구독자면 어떡하죠, 그분이?
예. 구독 좀 하세요. 예.
제대로 알고 하라고.
아니, 지금 그 사람이 제대로 알고 한 건 맞아. 지금 생산하는 건 없지. 그럼 주식이 그럼 지금 생산하는 거 없는데.
주식을 지금 보고 하나? 미래 보고 하지?
<laughs> 좀 흥분을 가라앉히고 지금 호르몬 균형을 조금 못 맞추고 계신 것 같은데 <laughs> 지금.
지금 좀 목소리가 컸어요, 지금. 제가 깜짝 놀랐어요, 지금.
아, 지금 열받잖아.
예. 네네.
예, 예.
마리아 방구야. 너 방구만 끼냐?
네.
아, 형, <laughs> 진정하시고요.
<laughs> 예. 예.
예, 아니, 예, 아니 저는 좀 그거 보고 화가 많이 나서 이게 아니 그거 누가 몰라?
아, 근데 속 시원하신 것 같고요. 네네. 네네.
지금 안 하고 있는 거. 그러니까 앞으로 미래 가치를 보면서 좀 그런 대체제를 살펴봐야 되는 건데 참 근데 우리가 자랑스러운 것도 결론은 우리가 좀 맞았다는 거죠, 그죠?
그러게요. 저희가 저번 방송에서 삼성 일본을 대체할 수 있는 가장 가능성이
예, 예, 예.
확실한 기업.
확실한 기업이 있다면 솔브레인이고, 이건 직접 그 모든 네트워크를
네, 솔브레인.
음,
통해서 우리가 확인된 부분이다라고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렸는데, 다행히도 그래도 뭐 솔브레인 자체는 추세를 유지하고 있어서 다행이고요.
음, 예, 예.
네.
게다가 또 제가 얘기한 거 있잖아요. LG화학, 그 LG화학이 양극재를 일본에서 니치아에서 수입하고 있는데 요거 대체 모멘텀이 있을 거다. 또 포스코 계열사들이 또 그런 뉴스가 나오면서 또 애널리스트 레포트들이 나오면서 저하고 이제 움직이는 모습을 보였는데 뭐 우리가 얘기 드린 게 거의 정확하니까 우리 것만 보셔도 됩니다.
네. 네.
탐방 갔다 온 거 빨리빨리 좀 고백하시죠.
네네.
아니, 바쁜데 어떻게 또 탐방까지 갔다 왔어요.
예, 예.
워낙 궁금해서 좀 다녀왔었는데, 웬만하면 요즘에는 사실 그 기업을
네.
예.
직접 찾아가기보다는 장중에 여러분들께 이제 실시간으로 정보를 많이 전달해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그 전에 아까 솔브레인 다음으로 지금 그 불화수소 관련해서 저번 주에 많이
네. 네.
예.
말씀드렸는데, 생산이 결정된 기업이 SK 머티리얼스에 대한 업데이트가 있어서 잠깐만 말씀드리면은, SK 머티리얼스가 이제 국내 고객사 상대로 뭐 하이닉스겠죠, 하이닉스.
네.
두 군데 다 하겠죠.
네네, 국내 고객사 상대로 공급하는 거는 결정을 했고, 지금 올해 말에 양산 샘플 그 공급 예정이다라고 공식적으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말씀드리고 싶고, 그리고 이제 valuation이 우리 이제 시청자분들께서는 뭐 그러니까 이 주식이 싸냐 비싸냐로 할 때 좀 어려움이 있잖아요. 뭐 그런 부분 우리가 대신 말씀을 많이 드리는데, SK 머티리얼스가 valuation이 가장 높을 때에 비해서 지금 여전히 가격 자체가 싸거든요. 예, 뭐 10배 후반까지 PER 기준으로 19배, 20배 가던 게 지금 13배 수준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관심 있게 계속 보실 필요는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밖에 하락장에서 그 투자 아이디어를 좀 소개해 볼 만한 게 팬오션 그 BDI 지수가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다 얘기를 하셨는데 제가 한 3개월에서 5개월 전에 최바닥일 때 얘기를 했는데 좀 약간 원작자 얘기를 좀 해주세요.
네. 네. 네네. 네네. 아, 말씀하셨죠. 네네. 네네. 아, 예.
예, 그런 거를 좀, 예.
BDI 지수가 뭐냐면 운임 지수죠.
그렇죠.
배를 빌려줬을 때 운임을 받고 이제 빌려주죠.
예, 근데 그 운임이 계속 변합니다.
지금
글로벌 뭐 물동량이 많거나 혹은 배가 적거나, 예, 그렇죠.
최근에 굉장히 많이 올라갔어요.
혹은 뭐 다른 뭐 날라야 될 게 많거나. 근데 요즘에 브라질에서 철광석 수출이 급증하고 있거든요. 그것 때문에 운임이 오르는 부분 첫 번째.
그게 사실은 급증이라기보다는 기저효과였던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브라질이 좀 사고가 일어나서 갑자기 운임이 그 운송이 안 돼서 이제 단가가 떨어졌던 거, 수요가 적어서 단가가 떨어졌던 건데 그게 회복되는 과정에서 BDI가 올라온다.
기저효과도 있죠. 네네. 그렇죠.
이렇게 좀 정확하게 좀 얘기해 주세요.
그렇죠.
네, 네.
정확하게 지금 얘기를 잘 해주셨고요. 두 번째는 그 환경 규제도 있죠. 네네.
얘기를 해보세요.
<laughs> 잠깐 눈치가 보여요, 지금.
<laughs> 네.
아,
네. 어쨌든 환경 규제에 관련해서 이제 이 배를 운행할 때 예전보다 노후 선박을 교체해야 되는 지금 이야기들이 있기 때문에 오래된 배를 운행할 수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운임이 다 자연스럽게 올라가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그거 아세요? STX 그 팬오션이 옛날에 그 한 1960년대 무슨 기업이었는지 아세요?
네네. 아, 그 갑자기 이름이 생각 안, 성동조선, 아, 예.
예. 아세요?
기억 안 나는데 사실 이 팬오션 채권을 너무 많이 팔았던 기억이 있어갖고 저희 후유증이 너무 커요.
네. 이게
갑자기 아픈 기억을
예,
잠깐
말씀하시고 계세요.
아픈 기억이 너무 많아요.
좀 재밌는 얘기를 드리면, 원래 얘가 범양상선이라는
아, 범양상선.
아, 맞아요. 범인.
예, 범양상선인데, 제 친구가 대학교 졸업반일 때 이 범양상선에 붙었어요. 근데 그때만 해도 범양상선이 이제 잘 나갈 때였죠.
아,
왜냐면 이 BDI라는 게 뭐냐면은 벌크선이에요. Bulk Dry Index가 그 BDI 지표인데 이게
발틱.
네, 발틱.
네, B가 발틱이죠.
네, 알았어요.
발음 어떻게 하든지
네.
저기 정확히 좀 해주세요.
상관없어요.
<laughs> 정확히 좀 해주셔야 돼요.
네, 발틱인 거를 제가 좀 헷갈렸는데
네네. 네네.
음,
어쨌든 벌크잖아요.
네네.
음,
예, 핵심은 뭐냐면 이게 원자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컨테이너 그 운송 선반은 초대형 컨테이너선이 있고, 그다음에 이 그 벌크 선박이 있고, 그리고 이제 뭐 특수 목적카로 이제 카 캐리어라든지 뭐 그런 것들이 있는데, 기본적으로 이 BDI index는 결국 원자재 운송과 관련된 것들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제 친구가 이 범양상선에 붙었는데 그때만 해도 중국의 경제 성장률이 막 올라갈 때여서 이게 굉장히 좋았었어요. 이 회사도. 그래서 제가 너는 아마 이게 지금 거의 끝물일 거다. 왜냐면 이 벌크선이라는 거는 그렇게 경쟁력이 있지가 않아요. 오히려 초대형 컨테이너선이 경쟁력이 있다 그러면 있지, 벌크 선박 자체가 그렇게 경쟁력이 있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중국의 경제 성장률이 꺾이면 이 BDI 지표는 한 10년 꺾인, 예? 그 아시죠? 대한해운이 2007년에 고점 갔다가, 예?
네.
마지막에 증자에 감자에 별의별 거 다 해서 계좌가 마이너스 되고 막 그랬잖아요.
이제 뭐 계속 망가졌으니까요. 관련된 부분들이.
그래서 그 친구가 저한테 뭐라 그랬냐면, 나는 너무 이게 미래가 없다. 그래서 그때 STX 넘어갔을 때인데 여기 회사를 나와야겠다. 그래서 수능을 준비했어요.
아, 수능.
한의사가 되려고.
아, 다시 공부.
예, 예.
되셨나요?
음, 음.
근데 됐어요. 그래서 그 지방대 한의과에 가서 한의사가 됐는데, 요즘에 또 전화가 옵니다. 그 범양상선 재탕이다. 5G 관련 종목 지금 그 실적 발표일이 8월 한 둘째 주 정도 좀 몰려 있다고.
그렇죠.
14일 전까지는 해야죠.
예. 예, 그래서 그 실적 발표일이랑 지금 투자 포인트 좀 얘기 좀 해주세요.
예.
그렇죠. 지금 장이 안 좋아도 버티고 있는 유일한 쪽이 5G인데 정확히 말씀드리면 딱 두 개죠. 저희 방송에서도 꾸준히 말씀드렸던 5G는 두 개만 보라고 저희가 예, 오이솔루션과 그때 막 오이 가지고 오고 막 이랬던 기억도 나는데 오이솔루션과 KMW, 그러니까
5위. 5위. 그렇죠. 예.
RF텍은 요즘 어때요?
RF텍도 나쁘진 않은데 어쨌든 RF텍도 5G를 신사업으로 장착한, 예, RF텍을 실제로 매매를 해서 그 수익을 이제 많이 났었죠.
근데 RF텍을 제일 좋아했잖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세계 중에 뭐가 제일 나아요?
세계 중에는 실적 측면에서는 2분기에는 KMW와 오이솔루션이 단연 압도적입니다.
예. 예, 예.
예, 작년에 적자가 나던 회사가 분기당 300억 이상을 벌고 더 벌 예정인데 그 대표이사가 뭐라고 하냐면 오이솔루션 같은 경우가 오이솔루션은 2주 전에 대표이사 기업 설명회가 있었고요. 해외는 시작도 안 했다.
아.
아, 혹시 그거 아세요 지금? 5G 가입자 수가 지금 우리나라가 몇 명인지 혹시?
몇 명이에요?
160만 명인데 저번 주 기준으로.
예.
근데 미국 그 다음 우리 전 세계 1등이 우리나라예요 지금.
그래요?
네, 전 세계 1등이 우리나라고 그 다음이 어디냐면 당연히 미국이겠죠.
역시 대단한 나라네요. 당연히 미국이겠죠.
근데 미국이 몇 명인지 아세요?
한 20만 명?
한 10만 명?
10만 명.
10만 명.
네. 그리고 영국이 5만 명이에요.
거봐, 나 맞추잖아. 나 알고 있다고. 나 외신을 본다고.
영국이 5만 명.
역시 파이낸셜 타임즈를 이제 즐겨 보신다고 알고 있는데 그 파이낸셜 타임즈 대주주가 <laughs> 뭔지 누군지 아세요?
예. <laughs> 파이낸셜 타임즈 대주 리차드 아니야?
네. 일본계 기업입니다. 니케이.
아, 그래요?
아.
네네.
그래요?
반일 운동에 앞장서셔야죠.
반일?
네네.
아, 당연히 저는 아베 싫어한다고 얘기했잖아요.
아, 그래요?
지금 오늘 개보린, 강 박사님, 배터리 강 박사 안 온 이유가
네네.
네.
아베 어떻게 조질 건지 그거 연구하고 있는 것 같아요.
좀 요즘에 전반적으로 과격해지신 것 같아요.
아, 좀 과격할 때가 됐어요.
이렇게 많이 울고 좀 많이 화내고.
아, 지금 좀 과격해야 됩니다.
예.
우리 똘똘 뭉쳐서 지금 시장 이겨내야 돼요.
네.
네네. 5G 이야기에서 많이 새서 정리를 그냥 바로 할게요.
예.
그래서 지금 5G 종목들이라도 지금 따라가야 되냐, 이것도 궁금하실 것 같고, 8월에 실적 발표 일정이 정확히 언제냐, 9일하고 12일에 두 회사가 나옵니다. 예, 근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그 가입자 수를 말씀드렸죠.
예.
해외에는 아직 5G가 시작도 안 됐고 해외에도 이 회사의 어떤 장비들이, 안테나 장비들이 들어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KMW나 오이솔루션 같은 경우는 조정을 주면 매수 기회일 수 있고 조정을 안 줄 가능성도 있고 목표가는 더 높게 볼 수도 있다.
지금 너무 높아요. 지금 가격 너무 높고 그 국내 매출에서 해외 매출로 한 번 더 점프하는 거는 저는 가능하다고 보는데 그 사이에 만약에 공백이 생겨버리면 주가가 크게 밀릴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차라리 지금 뭐 매매 적극적으로 올해 초반에 못했으면 그냥 버리고 있다가
네네.
눌림 줄 때.
눌림 주고 그다음에 눌림은 줬는데 해외 매출이 가시화될 때 그때가 투자 포인트로 괜찮다고 저는 좀 개인적으로 좀 말씀드리고 싶고, 지금 저는 사실 보고 있는 것 중에 낙폭 과대주 중에 저는 엔터 쪽 보고 있는데 저는 SM을 좀 개인적으로 좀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뭐 실적이나 이런 것보다는 약간 좀 우려 때문에 사실 YG엔터 같은 경우에는 valuation 자체가 지금 그 추세 하락이라고 좀 보는데 SM은 오히려 지금 그 SM의 그 주주 행동주의가 좀 나오고 있는 부분도 있고 일본과의 악재로 빠졌지만 실적 자체는 뭐 탄탄해서 좀 낙폭과대주로 보고 있는데 그런 측면에서 여행주는 어때요?
예. 아, 지금 여행주가 사실 그 최바닥에서 지금 횡보하고 있어요. 모두투어나 하나투어나 요번에 최근에 이제 리포트들이 다 목표가를 좀 낮췄고요. 내용들이 조금 부정적인 리포트가 많은데 사실 저는 지금서부터 조금씩 담아야 되지 않을까.
왜요?
지금 사태는 굉장히 안 좋습니다. 일본 수출 규제도 그렇고 미중 무역 협상도 그렇고 모든 부분이 안 좋아요. 그런데 그 휴가철이거든요, 지금. 휴가철인데 이 새로운 상품들을 이 사람 저 하나투어나 모두투어나 이런 데서 만들고 있어요. 국내 여행객들이 지금 굉장히 늘어나고 있어요. 그러니까 국내 프로그램, 국내 상품들을 지금 계속 개발하고 있는 상황에서 실적 또한 일시적으로 조금 주춤했지만 향후 실적이라는 게 다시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주가는 10년, 거의 10년 내에 최저점에서 지금 움직이고 있는데 지금서부터는 조금씩 한 주 조금씩 담아야 될 시점이 아닌가 저는 조심스럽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저는 여행주 굉장히 안 좋게 보는 입장이라서 그냥 좀 반대 의견이니까 말씀드리면 하나투어가 사실 올해 주목을 받았던 게 기저효과가 있었어요.
예.
작년에 면세점 때문에 실적이 굉장히 훼손됐었거든요. 근데 지금 면세점뿐만 아니라 패키지가 많이 팔려야지 여행사들은 실적이 올라오는데 패키지 시장이 지금 엉망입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기저효과가 있는데도 그거보다 더 못하고 있기 때문에 거기서도 목표가가 떨어지는 상황이고, 일본 쪽이 특히 그 여행사들이 그 안정적으로 캐시를 계속 주던 그 일본 수요가 있는데 일본 수요가 저는 회복이 되게 요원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최근에 일본 수요는 줄어들었는데 동남아, 캄보디아, 베트남 이쪽 수요가 굉장히 늘어나고 있어요.
예. 근데 이제 마진이 그쪽에서는 좀 쉽지는 않다.
그리고 예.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보고 있고, 일단 기술적으로 계속 빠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어떤 종목들을 bottom fishing이라고 하죠. 밑에서 들어 올릴지에 대해서 되게 고민을 해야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분기별로 실적이 20% 정도씩 올라가고 있는 종목들이 있거든요.
그런데
근데 주가는 고점 대비해서 지금 많이 빠지는 수급 이슈로.
제가 고민되는
예.
그게 뭐예요?
부분이
그렇게 증가하는 게?
그게 대부분 건강기능식품 쪽에 몰려 있어요.
그렇죠.
건기식.
네네.
예.
건기식이라고 표현을 하죠.
예.
그래서
건기식은 요즘에 제약주들도 막 하려고 그러더라고요.
저 오늘 저기 서흥 다녀오셨잖아요.
그렇죠. 네. 네네.
그래서 저도 이 세노비스 먹고 있거든요. 최근에 그 락토핏 이거 아시죠? 종근당 건강에서 나오는 락토핏.
네.
제가 주말에 이마트 가서 직접 두 통을 사서 먹고 있어요.
네.
예.
아, 이게 물에 먹는 게 아니라 그냥
이게 아니 그냥 먹는 거예요.
그냥 먹는 거예요.
가루로 털어 먹는 거예요?
예. 네.
맛있어요.
네.
네, 레모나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되고,
한번 드셔봐도
음.
이게 지금 광고 그 홈쇼핑 틀면은 계속 나오는 거죠.
되는데 한번 드셔보세요. 아니 제가 두 통을 사고 선물하려고 몇 통 더 사려고 전화를 했더니 품절됐대요.
어.
그래서 지금 들어오면 연락 달라고 지금 얘기해 놨거든요. 제가 다른 고가의 그 유산균들보다 저렴합니다.
아니, 이거 되게 되게 맛있는데요?
맛있죠?
예, 예.
제가 깜짝 놀랐어요. 이거 먹어보고. 아 그래서 이거는 일단은 이게 52주 신고가까지 갔다가
오. 제가 유산균을 지금 그 냉장 보관하는 걸 좀 사두고 안 먹어요.
아 그래요?
근데 이거는 그냥 이거는 가루로 먹을 수 있어서 이건 좋을 것 같네.
왜요? 이건 그냥 가루로 아침 저녁으로 먹을 수 있겠죠.
예.
그리고 이건 5만 원이에요. 한 달치가.
어.
이거는 저기 12,000원이거든요.
음. 음, 음, 음.
한 달 보름치가.
음, 음.
뭐 수요가 당연히 많을 수밖에 없는 거죠.
자, 종근당 홀딩스죠?
예, 종근당 홀딩스인데 원료를 종근당 바이오에서 공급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종근당 바이오에서
예. 그래서 두 종목 다 같이 봐도 괜찮다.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알기로는 그 유산균 원료를 생산할 수 있는 데가 우리나라에 셀바이오텍이랑 종근당 바이오 두 군데밖에 없을걸요? 예, 제가 그거를 저는 조사는 지금 준비는 안 해와서, 그러니까 이 프로바이오틱스를 판매하는 회사는 많은데 그 균을 다 가지고 배양할 수 있는 업체가 한 두세 군데밖에 없는데 나머지는 다 사서 가공만 해서 하는 거고, 얘네는 원래 수입이 아니라 직접 만드는 쪽이니까, 예, 그건 좀 관심 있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사서 원료 수입해다가 예. 그렇죠.
그 다음에 지금 8월 둘째 주에 5G 관련해서 KMW, 오이솔루션 같은 KMW를 필두로 해서 실적 발표가 있으니까 그걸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저번 주에 제가 말씀드렸던 애국 마케팅 관련주, 우리 봉오동 전투 그 쇼박스가 좀 추세적으로 좀 올라오고 있는데, 제가 볼 때는 CGV도 꼭 그거에서 상영이 많이 잘 되면 추가적인 모멘텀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보세요?
예. 예. 지난주에도 우리 아이들 데리고 영화를 보러 갔다 왔는데 알라딘 보셨죠?
네, 네, 네.
예, 알라딘 꽉 찼더라고요.
알라딘 봤죠? 네,
당연히 많은 사람들이 와서 볼 수밖에 없고 또 지금 같은 일본과의 이런 대치 상황, 어떻게 보면 뭐 대치 상황 아닙니까?
네, 네, 네,
심적으로 대치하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는 사실 8월에 8.15 광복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그 수요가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돼요.
네, 네, 네. 예, 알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개보인이 최근에 관심 있게 보신 종목 소개해 주실 거 하나 있으면 좀 말씀 부탁드릴게요.
그 전에 아까 영화 CGV 이야기가 나와서 제가 구체적인 수치가 좀 있어서 말씀드리면은 7월 18일까지 기준 조사한 게 있거든요, 제가.
예.
예.
근데 지금 아마 3분기 기준으로 작년 대비해서 관객 수가 한 30% 정도 증가될 걸로 애널리스트 통화해서 제가 한 그 제 메모가 있고, 그리고 아까 말씀하셨지만 24일 날 나라말싸미, 그리고 8월 7일 날 봉오동 전투 개방 그 저기 개봉하는데 수급이 CGV로 쏠릴 수 있는 이유가 또 있어요.
개관을 하죠. 예.
8월 2일까지 제이콘텐트리가 메가박스 가지고 있잖아요.
음. 음.
근데 제이콘텐트리가 지금 액면 병합 때문에 거래 정지돼 있어요.
그렇죠. 네.
예.
그러면 당연히 CGV 쪽으로 수급이 쏠릴 수가 있겠죠. 이제 말씀하신 아까 탐방을 저번 주에 갔다 온 서흥이라는 종목이죠.
네, 네.
서흥이라는 회사에 직접 다녀왔는데 아쉬운 부분도 있고 좋은 부분도 있는데 그 좋은 부분은 역시 실적입니다.
예.
지금 아까 우리가 건강기능식품 좋다라고 이야기했는데 우리나라에서 모든 건강기능식품 용기 있죠.
예.
용기.
그렇죠.
그렇죠.
독점 기업입니다.
캡슐. 캡슐.
어.
예, 독점 기업이 바로 이 서흥이고,
예.
예.
저것도 지금 가지고 오신 것도 다 서흥에서 만든, 네, 서흥에서 만든 용기입니다.
이게, 예, 서홍에서 만든 거예요. 예.
그래서
예.
네.
이 매출이 늘어나면은 이 회사가 이제 전 세계에서도 점유율이 한 3위 정도 되거든요.
음.
그래서 당연히 같이 올라가는 구조고, 그리고 이 서흥 같은 경우가 아쉬운 부분도 같이 뭐 말씀드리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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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은 이제 대주주가 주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면, 우리가 장사 잘하고 실적만 더 올라가면은 되는 거 아니냐.
음. 음.
근데 저희 입장에서는 거래가 많이 없는 주식이다 보니까 뭐 거래량을 늘리기 위한 무증이나 이런 것도 충분히 할 수 있는 지금 상황인데 안 하는 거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하고 왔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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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어쨌든 지금은 실적이나 뭐 기본적인 회사의 상황과 관계없이 빠지는 경우가 많아요.
예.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질문을 하시잖아요, 우리. 아니, 회사 문제 없는데 주가가 왜 이렇게 빠지죠? 이런 질문을 요즘에 제일 많이.
최근에 이제 전체 지수가 밀리니까
음.
그렇죠.
그냥 같이 흘러내리는 경향이 큰 거죠, 아무래도.
그렇죠. 이제 막 의문이 있는 게 어쩔 수 없이 주식을 팔아야 되는 상황들이 되게 많아요. 기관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근데 그런 거에 엮여서
그렇죠.
음.
많이 빠지는 게 있는데, 작년 12월, 뭐 너무 오래전 이야기라면 여러분들 기억 안 나시니까 그냥 더도 말고 작년 11월에서 12월을 좀 반추해 보시고 그 이후에 1월에서 3월까지 어떤 일이 있었는지, 그리고 어떤 종목들이 많이 올랐었는지를 생각해 보시면 결국에는 실적입니다. 이번
그렇죠.
이게
분기, 예.
실적주죠.
저런 게 있잖아요. 그 분기 실적이 신고가가 나오면 그 다음 분기에도 신고가가 실적이 이어질 확률이 54%라고 최근에 그 유안타증권의 무슨 애널리스트 한 명의 그 quant 자료 있잖아요.
네네. 네. 네네.
근데 실제로 그게
그 quant가 제 되게 친한 동생입니다. 예.
동생이에요.
네네.
예, 근데 그 친구가 그 뭐 새로운 걸 발견하는 게 아니라 이게 사실은 미국에서 그 라이언 오닐이라고 그 윌리엄 오닐의 제자 중에 한 명인데 그 사람이 그런 거에 집중 투자하는 펀드를 갖고 있는데 수익률이 굉장히 좋아요.
네네. 네.
그래서 구조적인 turnaround를 좀 살펴보는, 예, 그래서 구조적인 turnaround에 많이 올라도 베팅을 하는 이런 투자를 하는데 되게 유명한 사람이거든요.
그렇죠.
네, 그런 것도 제가 나중에 한번 소개시켜드릴 예정이고, 예, 예.
진짜 합리적인 말씀이신 게, 뭐 축구는 다들 관심 많으시니까 손흥민이 골 넣을 가능성이 올해도 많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작년에도 잘했으면 올해도 기본은 할 가능성이 많은 거고, 사업도 똑같잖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우리 권 대표님도 한번 우니까 계속 우시잖아요.
그렇죠. 눈물 많으신 분이 여기서 그럼 다음 주에 울 확률이 가장 높은 사람은 권
네, 네, 네. 권 대표님이죠. 예.
아니죠.
대표님이시죠. 누구죠, 그럼?
우리 강 박사님이 일본에 가서
갑자기 없는 강 박사님을 소환. <laughs> 예.
네.
네네.
한 방 하고 와야죠.
근데 그 우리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그 우리 유튜브를 만약에 빠져도 상승장에 빠져야지.
네네.
이게 사실 우리 전문가는 그리고 제 주식 관련해서 조언을 하는 분들은 하락장에 절대 고객의 손을 놓으면 안 됩니다. 제가 그래서 저 사실 오늘 되게 위가 쓰려가지고 오늘 하루만 좀 결근을 할까 생각을 했는데 저는 제 몸이 거부하더라고요.
네네. 아, 네.
네, 오늘 장이 빠졌기 때문에 어떻게든 쓰러져도 촬영장에서 쓰러지라고. 네, 아니,
네, 마음이 지금 오늘 빨간 넥타이,
그렇죠.
네. 근데 갑자기 약한 척을
네.
저 빨간 옷,
하시는데,
아니, 됐어.
빨간 거 보여드릴까요?
아니, 잠깐만. 지금 약간 호르몬 분비가 좀 약간 과도하신 것
<laughs> 예. 혹시,
저는 모든
같은데.
근데 혹시,
게 빨간 거야.
네.
근데 혹시 그 옷 유니클로에서 사신 거 아니죠?
네.
아니, 이 사람이 그.
자, 우리는 그 장이 굉장히 어려운데 굉장히 죄송스러운 마음을 갖고 있고요. 사실 우리의 탓이 아닐 수도 있지만 주식을 조언을 하는 사람으로서 굉장히 우리 또 굉장히 안타까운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가 다른 거는 해드릴 수 없지만 그 마냥 지수가 내려가기만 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turnaround 하는 시점과 turnaround 하게 되면 가장 먼저 우량한 종목들에 대해서 또 우리 서비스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끝까지 봐주시고 힘드시지만 같이 버텨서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